떡 제조기능사를 취득하면 평균 연봉은 삼천만 원 초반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시니어 자격증을 추천해드렸는데요. 그중 떡제조 기능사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취업 방법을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봉 및 취업 부분만 궁금하신 분께서는 삼 분 정도 뒤로 쭉 넘겨주세요. 물론 처음 이 영상을 접하신 분을 위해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도 함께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변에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추천 자격증은 바로 떡제조기능사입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미 잘 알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이 자격증에 대해 알게 되었는데요. 떡 제조기능사는 블루오션에 해당하는 자격증 중 하나로 최근에는 건강식인 떡을 비롯한 다양한 전통 간식들이 다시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떡 제조기능사가 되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떡 제조기능사는 한국산업인력공단 주관으로 진행되는 시험으로 시험 일정은 일 년에 한 차례입니다. 떡이 전통 디저트로서 다시 주목받으면서 떡 제조기능사의 중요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격증 취득을 위한 시험은 필기와 실기 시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필기 시험은 사지선다형으로 육십 문항을 육십 분 동안 풀어야 하며 백 점 만점 중 육십 점 이상을 획득하면 합격입니다. 필기 시험 합격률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로 높은 편이지만 연도가 지날수록 조금씩 난이도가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필기는 독학으로도 합격이 가능하며 꾸준한 노력으로 통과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유튜브 검색만 해도 필기 준비가 가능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실기 시험은 떡 제조 작업형으로 두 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맵쌀떡과 찹쌀떡 중 한 가지 메뉴가 랜덤으로 선택되어 출제되며 주어진 재료로 조리해야 합니다. 실기 시험에서도 육십 점 이상을 획득하면 합격이지만 필기보다는 합격률이 다소 낮아 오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실기 시험은 학원에서 꼼꼼하게 수업을 듣는 것이 효과적이며 내일 배움 카드를 활용하여 교육비를 최대 백 퍼센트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내일 배움 카드의 신청 방법 등 자세한 내용은 영상의 상단 부분, 영상 아래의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떡 제조기능사를 취득하면 평균 연봉은 삼천만 원 초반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떡은 한번 배워놓으면 다양한 업종에서 창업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전망은 밝은 편입니다. 또한 카페 등에서 메뉴로 활용될 수도 있어 다양한 분야에서의 취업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떡 제조기능사는 처음 듣는 이름일 수 있지만 떡이 전통적인 간식으로 다시 떠오르면서 떡 제조기능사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 취업 현장에서의 연봉입니다. 떡 제조기능사의 평균 연봉은 다양한 요인에 따라 변동됩니다. 기본적으로 떡 제조업체에서는 월 이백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디저트 카페나 프랜차이즈의 매니저로 진출한다면 연봉이 이백팔십만 원 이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다만 경력, 지역, 업체의 규모 등에 따라 크게 다를 수 있으니 떡제조기능사 현실을 잘 파악하고 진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업은 잘 될까요? 떡제조기능사는 떡 카페나 프랜차이즈, 전통시장, 식품업체 등 다양한 곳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물론 떡제조기능사 현실에서 취업이 보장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분야의 전문성을 인정받아 빠르게 승진하거나 더 높은 연봉을 협상하는 데 유리한 점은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취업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검색창에서 워크넷을 칩니다. 워크넷 클릭합니다. 워크넷 홈페이지 보이시죠? 여기서 채용 정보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왼쪽 키워드 칸에 떡제조를 쓰시고요. 오른쪽으로 원하시는 지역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전체 지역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제 오른쪽 돋보기 모양 눌러 검색하십니다. 이제 화면을 아래로 내려보겠습니다. 여러 업체에서 떡제조 직원을 꽤 많이 뽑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물론 원하는 지역에 일자리가 지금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시간을 두고 매일 검색하시면 일자리가 나올 겁니다. 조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름 없는 곳도 보이고 검색이 잘못된 것도 있지만 이름을 좀 들어본 곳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월급여 또는 연봉 적혀 있는데 보셨나요? 이백만 원 후반도 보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니 원하는 지역이 아니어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기준이 되는 급여를 알 수 있고 알고 있어야 일자리도 잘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직접 해보시지 않으시면 잘 모르시겠죠? 제가 직접 찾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따라하시면 됩니다. 아주 쉽습니다. 이번엔 하나를 클릭하고 들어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연봉 높은 순으로 정렬해서 첫 번째 기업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프라미스라는 긴 이름이네요. 전 처음 들어봅니다. 하지만 월급 삼백만 원이고 주 오일 근무 정규직, 그리고 근무 시간까지 너무 좋아 보이네요. 하지만 채용 시까지라고 하니 업체에 연락하여 아직도 채용 중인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로그인하시면 기업명을 클릭했을 때 믿을 수 있는 기업인지 기업 정보가 나오겠죠. 저는 로그인이 안 된 상태여서 다른 사이트에서 기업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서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프라미스라고 검색합니다.
그 중에서 잡코리아에 설명된 기업 정보를 보겠습니다. 저처럼 로그인 안하고 검색한 후 마음에 드는 기업이 있을 때 로그인 하고 싶으신 분은 저처럼 하시면 되겠네요. 쭉 내려가면서 읽어보시면 어떤 회사인지 나오는데 이천십칠 년에 설립한 회사이고 매출액이 십삼억 오천만 원이네요. 뭐 이런 걸 보시나 하시겠지만 보통 취업할 때 앞으로 오래 일할 회사에 대해 살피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주소도 한번 보시고 가까운 곳인지 교통편은 어떨지 살펴보시고요. 쭉 아래로 내려보니까 동종업계 백삼십팔 위네요. 솔직히 어느 정도 위치인지는 모르겠지만 건실하게 운영되는 곳이니 월급은 따박따박 나오겠지 정도 생각되시겠죠. 연봉 정보를 읽어보니 삼천사백사십구만 원이네요. 월 삼백만 원이니 대략 비슷하겠네요. 다시 워크넷의 채용 정보로 가볼게요. 기업을 클릭했을 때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오른쪽 기업 정보는 로그인해야 볼 수 있으니 로그인 하기 싫으시면 저처럼 하시고 귀찮으시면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그럼 하나하나 읽어볼게요. 지원 자격은 없습니다. 근무 조건에는 주소와 임금이 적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월 삼백만 원입니다. 고용 형태는 기간에 정함이 없고 주 오 일 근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정규직이라고 했는데 이건 뭐죠? 기간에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은 뭐죠? 근로계약에 계약이라는 말이 있는데 계약직인데 거짓말한 건가요? 상담하다 보면 이런 질문 너무 많습니다. 근로계약에는 크게 정규직 근로계약과 비정규직 근로계약이 있는데요. 그중 기간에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은 정규직입니다. 기간에 정함이 없다는 말이 정년까지 쭉 일하실 수 있다는 말입니다. 반대로 비정규직 근로계약은 반대로 기간을 정하는 근로계약으로 계약직이라고도 합니다. 혹시 이 부분 궁금하시다면 다른 댓글 남겨주시면 다른 영상에서 자세한 설명드리겠습니다. 복리후생은 하루 한 번의 식사 제공이 있습니다. 구내 식당인지는 알 수 없으니 궁금하시면 전화로 문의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살펴보신 후 여기서 근무를 하시고 싶다면 지원을 해야 하겠죠. 위에서부터 약간 아래로 보시면 워크넷 입사 지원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입사 지원을 하고 나면 홈페이지 메인 화면의 우측 상단 마이페이지에서 입사 지원 횟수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 해보시면 됩니다. 노후를 대비하거나 다양한 경험을 쌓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말씀드린 기능사 자격시험은 어디에서 신청할까요? 한국산업인력공단 사이트인 큐넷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원서 접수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설명드린 자격증, 말씀드렸다시피 국민내일배움카드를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취득하셔야 비용을 최대한 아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가까운 고용센터를 방문하시거나 에이치알디 넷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이 가능한데요. 지원 금액은 삼백만 원이 기본이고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범위 내에서 전체 훈련비의 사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 국비 지원이 됩니다. 오늘은 떡제조 기능사의 취업 방법까지 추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어떠신가요? 시니어분들도 하실 수 있는 전문 일자리로 괜찮죠? 올해는 이 자격증을 따보셔서 일자리까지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돈버는 복지티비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티비였습니다.